왜 그래?
갑자기?
그리고 멈추면 어쩌라고!
다시 올라갔어.
다시 저로 나가.
다시 올라갔어.
다시 저로 나가.
그리고 멈추면 어쩌라고!
다시 올라갔어.
다시 저로 나가.
아, 저 뭐야?
네. 저기 사람 내려요. 차를 세워놓고.
차 빼시라고. 차 안 빼요? 아, 말풀 똑바로 해, 말풀. 아유, 씨.
어디예요?
고속도로입니다.
고속도로. 고속도로 진출로 나갈 때 미리 오른쪽으로 나가야 되죠.
네.
왼쪽으로 하려면 미리 왼쪽 차로 타야 되죠.
네.
그런데 그러지 않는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딴짓 하다가.
어떤 사고가 있었을까요? 자.
그러지 마.
오, 여기는 지나가야지. 응?
으악. 아이씨.
날씨 할만합니다. 보일 텐데요.
안 보이나?
저거 지나가고 들어가던가.
보여요, 보여요.
오, 미쳤다, 미쳤다. 우와.
우와. 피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못 피하죠?
예.
어디로 들어왔어요? 안전지대 들어왔죠?
네네.
빗살 이렇게 돼 있는 거요?
네.
지금 영상 잘 보셨죠?
네.
요번에 또 비슷한 사고입니다. 둘의 비교를 해볼 거예요. 역시 고속도로. 이곳에서 가는데 오른쪽에 택시 보세요.
오, 그래? 갑자기?
그리고 멈추면 어쩌라고!
다시 올라갔어.
다시 저로 나가.
다시 올라갔어.
다시 저로 나가.
그리고 멈추면 어쩌라고!
다시 올라갔어.
다시 저로 나가.
가는 길 가.
아, 웃으면 안 되는데. 원래 가려던 대로
가. 멈춰, 멈춰.
돌아가.
아니, 만날 수도 없네요, 이거.
경찰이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이번 부분은 저렇게 세게 받칠 정도까지는 그러니까 대비를 조금이라도 뭐 사고가 안 날 수는 없었겠지만
네.
상대방은 인천항 쪽으로 가는 2차로 달리고 있었습니다. 나는 1차로, 너는 2차로. 나는 1차로, 너는 2차로. 근데 진출로에 거의 다다랐을 무렵에 2차로 달리던 상대방이 1차로로 끼어들어 급감속을 했습니다. 급감속을 했습니다. 가야지. 앞차가 오다가 아, 여기 아니다. 다시 되돌아갈까? 그러고 속도를 줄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데 말입니다. 아까 처음에 보신 거요. 흰색 차.
네.
이번엔 택시. 사고 유형이 같아요, 틀려요?
비슷한, 같은 거 거의 같다.
다른 점을 얘기해 보세요. 뭐가 다른지.
도로가 다르고요.
도로가 다르고 또
차종이 다르고
사람이 다르고
속도도 좀 다르고.
결국 둘 다가 어디서 사고 났어요?
그 빠져나가는
빠져나가는 곳.
그 빠져나가는데 갈림길에 뭐가 있어요? 이거.
안전지대.
안전지대.
안전지대. 아까 거는 분명히 안전지대로 넘어왔죠?
네네네네.
요거 실선.
아, 여기는...
안전지대 위에 실선에 들어왔어요.
네.
그런데 둘 중에 하나는 형사처벌 받고 하나는 형사처벌 받지 않고 종합보험 처리로 끝납니다. 퀴즈 내겠습니다.
퀴즈다.
어느 게 형사처벌을 받을까요? 두 사고 중에 하나는 형사처벌 받아요. 하나는 형사처벌 안 받고 종합보험 처리 끝납니다. 자, 둘 중에 하나는 처벌 대상, 하나는 처벌 대상이 아닙니다.
나 어려워. 나 모르겠어.
네, 이번 퀴즈는 우리 한블리 투표단 여러분도 함께 투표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같이. 자, 결과 보겠습니다. 답은 몇 번일까요?
1번.
오! 오!
1번, 1번, 1번.
나 틀렸어, 어떡해.
한블리 투표단은?
진짜 자신 없는데.
자신 없어.
볼까요?
어? 왜 이렇게 5대 5?
1번은 안전지대를 그 물고 들어갔거든요.
그러니까요.
안전지대를 그냥 통으로 밟고 지나갔죠?
네.
거기는 정말 말 그대로 안전지대거든요.
근데 형사처벌까지 가야 돼, 저게? 심하지 않았잖아요.
지시위반 들어봤어요? 지시위반?
아니요.
하지 마라.
네.
하지 마라 했는데 왜 했어? 서라고 그랬는데, 스톱하라고 그랬는데 왜 갔어?
네.
지시위반 사고는 신호위반과 똑같이 종합보험에 가입돼 있더라도 형사처벌 받습니다. 사람이 다치면.
오, 무섭.
안전지대도 예전에는 노란색 안전지대만 처벌했어요. 지금은 흰색 안전지대도 처벌합니다. 옛날에 8대 중과실 그랬죠?
네.
지금은 12대 중과실이라고 그럽니다. 그 12가지 중에 하나가 첫 번째가 신호 또는 지시위반이에요.
왜냐면 정해놓은 건데.
정해놓은 건데.
약속을 갑자기 그거 어기는 거 아니에요. 우리 이거는 이렇게 하자라고 약속을 했는데 갑자기 그게 아니라고 그러면은 그게 무슨 약속이에요, 그죠?
그죠.
네.
그런데 오늘은 뭐가 싱겁게 그냥 지나가는 것 같죠? 마이크 주세요. 마이크 주세요.
대박! 마이크까지.
신난다.
잊으라 했는데, 잊으라 했는데.
0000 나오나요, 00. 저만 알아요, 웬만하면 노래를, 선생님 부르는 노래를.
어떻게 잊을까?
노래 안 하면 잊혀지죠.
어찌하면 좋을까?
안 하는 게 좋죠.
세월 가도 아직 난
노래 잘하시는 많이 들으세요.
진짜 진짜 많이
너를 못 잊어하네.
후렴 나와, 후렴, 후렴.
아직 나는 너를
끝내려고 하지 마요.
잊을 수가 없나 봐. 영원히 영원히.
언제까지?
내가 사는 날까지 영영 못 잊을 거야.
아, 잘하셨습니다. 네. 합격이십니다.
아니 내가 죽어도 영영 못 잊을 거야. 도대체 누구를 못 잊을까요?
누구를 못 잊냐고요?
예, 영영 못 잊을 거야.
첫사랑?
첫사랑 지금 여기 저 대기실에서 모니터로 보고 있어요. 우리 집사람 와 있어. 예.
원래 첫사랑이 아는 분들이 저렇게 강하게 얘기하신다는데.
잊지 못할 사람이 있습니다. 왜 못 잊을까요?
어?
고마운 사람?
아, 감사한, 아, 그러네.
아, 생명의 은인.
그렇죠.
오.
아니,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laughs> 별거 아니에요. 앞에 택시를 보세요.
지갑 찾아준 택시기사님.
응?
첫 사고.
첫 차.
택시 뭐 하는 거예요?
운전 중이죠. 네.
<laughs>
<laughs> 영업 중, 영업 중.
택시가 뭐나 보세요.
그거 서 있죠?
1, 2, 3차로.
어?
왜?
어?
문이 열리네요.
왜 내려요?
그대가 내리죠.
왜요?
사고 났어요?
아, 돈 안 내고 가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너무 천천히 가잖아.
예.
뭐야?
예.
왜 저기서 내려?
이게 무슨 경우죠?
그러니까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아니, 왜 한가운데 차를 세우고 손님을 내려준대, 택시가? 앞에 아무것도 없었는데?
이거는 진짜 참 이거 없네, 그죠?
이러면 안 되죠?
안 되죠.
지나가는 차 오다가 사고 날 수도 있고요.
네.
네.
네. 이건 그래서 잠깐 손님이 내렸어요. 그런데 잊지 못할 사람이 있습니다.
에?
너무 미워서. 너무 미워서 잊지 못할 사람.
미워서요?
미워서. 이번에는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빨간불이에요. 또 차에서 내린다.
어? 뭐지?
몸이 안 좋으신 건가?
과일 사러 간 건.
과일 사러. 빨간불일 때.
과일 먹고 싶었나 보다.
아, 이건 좀.
예.
아, 너무한다.
아니,
아니 뭐 그래도 뭐 파란불에만 가면 뭐.
야, 뒷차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지금요?
아, 너무한다. 초록불인데도.
신호 바뀌었어요.
아, 이러다 사고 나면 안 되지.
어?
에? 뭐야.
아, 지금은 가야 되는데.
아, 그리고 녹색 신호인데.
돈을.
돈, 거스름 돈. 그리고 가고선 다 가려고 그러는데. 아이고, 노란불 바뀌었어. 아이고, 노란불 바뀌었어. 아이, 빨간불이야. 아이고, 조차 없었으면 내가 갈 수 있었는데. 나 이게 멈춰야 되잖아요.
와, 진짜 이거는.
여기서 욕 나올 것 같아.
무법자다.
얼마 동안이었어요? 자, 여기서 빨간불이야. 그래, 이딴 어차피 못 가. 근데 여기서 몇 초에 바뀌나요? 55초. 그리고 녹색 신호가 몇 초 동안 눌러놔 보세요. 55초에 바뀌고 30초 지나니까 황색으로 바뀌었어요. 앞차는 가지면 나 갈 수 있어요? 못 가요? 아, 참나.
이게 무슨 경우죠?
황당하네.
어때요? 이런 거. 저런 차 보면 어때요?
아, 근데 저 진짜 솔직히 아, 이렇게 시민분인데 좀 그렇지만 아닙니다.
네, 얘기해보세요.
아니, 근데
정말 그러시면 안 되지 않으셨을까요?
이 작은 영상이긴 하지만 그 과일 파시던 그 사장님께서 뒷차한테 죄송하다고 인사를 오히려 이렇게 하시는 게 아이고.
아. 그러니까요. 맞아요. 앞차는 뒤에 아무런 제스처도 안 했죠.
네.
앞차 아주머니 가면서 아유 죄송합니다 이렇게 한마디라도 해줬으면 밉진 않아.
아니면 귤이라도.
이게 귤이라도 까서 주려고.
<laughs> 과일이라도.
그러니까 그런 제스처 없이 난 당연히 그냥 그렇게 가시는 게 너무 좀.
그리고 이분은 저 차를 잊지 못하나 봐요. 영영 못 잊을 거야. 그런데 이거는 잽도 아니에요. 진짜 못 잊을 차가 있습니다.
에이, 그러지 말자. 에이.
이것보다 더 뻔뻔한 사람이 있어요?
이거보다 더 뻔뻔한
제발.
도대체 왜? 무엇 때문에 못 잊을까요?
머리하고 나오는 거 아니야? 염색하고?
아니, 급동 아니면 안 돼요.
피부가 뽀얘서 나오는 거야.
피부 관리 받고.
가보겠습니다.
이때 딱 코로나 터질 때네, 딱 이때.
앞에 차가 서 있어요.
아.
맞아, 뭐야?
네. 저기 사람 내려요. 차를 세워놓고 1차로에. 나 좌회전해야 되는데.
뭐야?
뭐야, 지금 뭐 하는 거야?
사람이 뭐야? 차를 세워놓고 어디로 가나요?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어?
가고죠?
어디 뭐 가네? 저 어디 뭐 어디 가는 거야?
뭐야, 저 미친 할아버지.
1차로 좌회전해야 되는데.
야, 할아버지!
그러니까 앞차가 할아버지!
아,
차 세우고 어디 가세요?
처박았네. 아닌데?
<laughs> 저게 뭔 상황이지?
어디 들어가셨다, 여기 왼쪽, 오른쪽.
저기로 들어가셨어요, 지금.
지금 뭐 사람 여기 여기로 들어갔어요, 여기.
건설 사무실 옆으로 들어갔어요.
예. 여기 들어갔어요.
예.
그러니까 앞차가 도저히 안 되니까 아이, 나는 옆으로 돌려서 가야
나 이런 경우를 또 처음 보네.
사고
근데 그냥
되겠다.
나는 거 아니야?
기다렸다가 나갈 거야,
네.
아, 사고 나면 안 돼.
자, 저 차가 가요.
진짜 웃기는 할아버지다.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
이게 아니야, 이거.
예. 시간이
한동안 안 나와.
일부러 이 차 더 보려고 하는.
아, 1분이 뭐예요? 지금 한참.
네?
이런 것도 못 참는데.
와, 대단하다. 기다린 것도 대단하다.
굉장히 오래 서 있어요.
나오셨다.
야, 할아버지! 차 빼시라고! 차 안 빼요?
자, 차 안 빼요? 여기 02분 35초.
2분.
아.
그럼 벌써 3분 이상 지났죠?
네.
차 안 빼요?
차 안 빼요?
무시해.
지금 벌써 3분 지났어요.
아니, 생각이 없어요?
네, 3분 지났어요.
아니, 빼면 되지가 아니라 지금 몇 시간째 기다리냐고.
아, 지금 3분 한 20초 됐어요.
3분입니다, 3분. 네.
아니, 그럼 여기다 대는 게 정상이에요, 지금? 아, 여기다 대시는 게 정상이냐고.
근데 정상은
아니, 왜 비정상인 짓을
예.
아니죠.
하냐고. 당신이 경찰이잖아. 경찰 불러, 그럼? 불러! 불러!
에이, 그러지 말고 가요.
내가 잘못했어요, 지금?
잘잘못 떠나서 가요.
아, 그러니까 빨리 빼시라고.
아, 말풀 똑바로 해, 말풀.
아유, 씨.
에이, 가시라고.
예. 4분 넘었어요. 그리고 안녕히 가세요. 4분 넘도록 저 노인은 저기다 차를 세우고 뭔가를 사러 갔습니다. 뭘 사러 간 걸까요?
담배 아니에요?
담배라니까요.
주관식.
에이.
담배요.
맞추는 분은 없을 거예요. <laughs> 제가 선물 원하는 거 드릴게요.
어머, 원하는 거? 담배 정도가 아닐 거예요. 더 급한 걸 거예요.
보여주세요.
어? 맞췄나 보다.
여러분들 틀렸어요. 여러분들 틀렸어요. 정확하게 썼어야죠. 정확하게 써. 복권 종류가 얼마나 정확하게 써. 복권 종류가 얼마나
비약! 비약!
비약 하는 데도 있어요?
비약 진짜 생각할 수 있네 진짜.
근데 어떻게 네 분이 복권을 쓰셨어요?
저는
저는 그냥 시간이 걸렸잖아요.
갑자기 떠올랐어요, 머릿속에.
이게 뭐 이렇게 찍고 막 뭐 하느라 오래 걸린
네.
번호를 정확하게 하려면 이게 맞습니다.
것 같은데.
여기는 그냥 너무 어떤 건지 정확한 복권을 얘기했죠, 저는요.
저기가 맛집인 거예요.
1등 당첨됐다.
당첨되는 거.
아니 여기 복권이라고 써 있었어요?
아니, 없어요.
아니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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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써있나? 아, 있네.
어디 써 있어요?
약간 저 그거 아니에요? 로또 그거 아니에요?
그리고 할아버지 비주얼이 복권 사실 비주얼이에요.
야, 복권 맞아요.
오, 우리 원하는 거 받는다.
어떤 복권이에요?
그럼 선물 뭐 드려요? 제가 네 분한테?
로또 20만 원씩 사주세요.
로또. 그러면 제가 다음에 올 때 복권을 10,000원어치씩 5분께 사드리겠습니다.
우와.
근데 이걸 배분율을 어떻게 할까요?
당첨되면요.
네.
별걸 다 걱정하네요.
예. 이분이 별명이 정의 규현이시래요. 규현이시래요. 그냥 옆으로 돌아가면 되는데 못 참는데요.
네? 아, 그렇지.
아,
예.
아, 맞서 싸우시는구나.
맞아요.
불의를 보고서는 못 참는.
끝까지 한마디 하시고 가셔야 되는.
그래서 이분을 번호를 찍어갖고 경찰에 교통방해죄로 경찰에 접수를 했대요.
그럼 어느 정도 어떻게 되는 거예요?
벌금 내겠죠.
교통방해죄는 처벌이 무거워요.
무거워요?
그게 10년 이하의 징역형 또는 1,500만 원 이하의 벌금형인가 그래요.
오.
예.
10년?
그런데 여기서 경찰이 교통방해죄가 되려면 모든 길을 다 막았어야 된다. 모든 길을 다 막았어야 된다.
아하.
이 앞차처럼 피해갈 수도 있지 않았겠느냐.
아하.
이 앞차처럼 아, 이것은 주정차 위반으로.
왜?
예.
왜?
예.
그러면 얼마예요? 4만 원?
예.
너무 싸다.
너무 싸죠?
그래도 분당 10,000원이네요, 이거.
분당 10,000원? 분당 10,000원? 그래서 이분이 정말 못 잊을 거야. <laughs> 이렇게 경우에 없는 짓, 이거는 안 되겠죠?
영영 못 잊을 거야.
뭐야?